Well, here I am.
배트맨과 슈퍼맨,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두 히어로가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개봉한 배트맨 대 슈퍼맨이라는 영화를 아시나요? 당시 수많은 팬들의 기대와 우려 속에서 조금은 어이없는 결말을 통해 혹평을 받은 불운의 영화이기도 한데요. 사실상 신에 가까운 초능력을 가진 슈퍼맨에게 그저 인간에 불과한 배트맨이 대항한다는 것은 분명 흥미로운 주제임에 틀림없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관심사는 자연스레 배트맨이 무슨 수로 슈퍼맨을 이길까? 라는 것에 초점이 맞춰지게 되었죠. 비록 엄청난 힘을 가진 슈퍼맨이지만 그에게도 크립토나이트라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기 때문에 때에 따라선 아무런 능력도 없는 평범한 사람조차 그를 제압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결국 배트맨은 슈퍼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그를 죽이기 위해 창을 세워듭니다. 그러나 슈퍼맨이 가까스로 내뱉은 말 한마디에 배트맨은 행동을 멈춰버리고 마는데요.
You're letting him kill Martha.
마사라는 이름을 듣고 완전히 멈춰버린 배트맨 브루스. 그렇습니다. 그 이름은 브루스가 어릴 적 사고로 죽은 엄마의 이름이었던 것이죠.
What does that mean? Why did you say that name?
죽은 엄마의 이름을 들은 뒤 배트맨의 행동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결국 슈퍼맨을 죽이지 않고 살려두게 되죠. 이렇게 어이없는 결말 때문에 영화를 관람하던 수많은 사람들은 비난의 여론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고작 엄마의 이름이 같기 때문에 죽이지 않았다는 것은 영화의 내용을 잘 모르는 사람들에겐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배트맨과 슈퍼맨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그리고 배트맨이 슈퍼맨을 죽이려 한 이유와 마사라는 이름을 듣고 그를 살려두게 된 것까지. 그럼 바로 시작할 테니 채널 고정해주세요. 브루스는 고담시의 유서 깊은 명가인 웨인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훌륭한 아버지 밑에서 많은 것을 배우며 자랐고 든든한 집사 알프레도도 함께였죠. 그리고 오페라를 보던 어느 날 브루스의 재촉으로 먼저 극장을 나온 웨인 가족은 뒷문을 지키고 있던 강도를 만나게 됩니다. 강도는 브루스의 부모를 무참히 살해하고 브루스는 그 장면을 무기력하게 바라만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린 시절 브루스에게 그것은 너무나도 큰 충격이었죠. 그리고 그런 브루스에게 따뜻한 손길을 건넨 사람은 경찰이었던 고든 청장과 늘 자신의 곁을 보살펴주던 집사 알프레도 뿐이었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브루스는 썩어빠진 고담시의 범죄자들을 처단하기 위해선 힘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고독한 히어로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둠의 사도들이라는 집단에 의해 가르침을 받은 브루스는 육체와 정신적으로 엄청난 성장을 이루게 되죠. 하지만 그들의 이념이 너무나 극단적이고 더 나아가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는 집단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브루스는 스스로 그들을 몰살시켜 버립니다. 비록 자신의 스승이지만 인류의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 그들을 죽음에 이르게 하죠. 그건 아마 어린 시절 무고하게 죽어간 자신의 부모에 대한 기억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게 브루스는 배트맨이란 존재로 각성하게 되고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어둠의 길을 걷습니다. 클락은 지구가 아닌 크립톤 행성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곳은 지구에서 한참이나 떨어진 외계 행성이었고 곧 멸망을 앞둔 상태였죠. 그래서 그의 부모는 아직 아기인 클락을 우주선에 태워 지구로 보냅니다. 기나긴 항해 끝에 우주선이 도착한 곳은 캔자스의 작은 농촌 마을이었죠. 그곳에서 클락은 한 부부의 양아들로 유년기를 보내게 됩니다. 클락은 남들과는 다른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건 바로 사물을 투시해서 보거나 미세한 소리를 감지하는 것, 그리고 엄청난 괴력을 내는 등의 인간으로선 불가능할 절대적인 힘이었죠. 그 때문에 친구들에게 왕따를 당하기도 하고 여러모로 많은 수난을 겪었답니다. 그러나 늘 곁에서 조언을 아끼지 않는 아버지에 의해 클락은 강한 인내와 신념을 가질 수 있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강력한 태풍이 마을을 휩쓸었고 클락의 아버지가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구하려는 클락을 멈추게 하는 아버지. 세상은 아직 슈퍼맨의 존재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버지는 클락을 위해 태풍 속으로 사라집니다. 그리고 클락은 기나긴 방황과 고뇌에 빠지게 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 자신의 친아버지의 모습을 한 클론을 만나 과거를 알게 되고 크립톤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면서 다시 한번 용기를 얻게 됩니다. 그렇게 주변의 여러 인물을 통해 정의로운 마음을 갖게 된 클락은 세상을 구원할 진정한 슈퍼맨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배트맨과 슈퍼맨의 유년 시절은 공통점이 많습니다. 둘 모두 불행한 과거를 가졌으며 부모를 잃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소중한 사람을 지키지 못했다는 트라우마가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무런 힘이 없었기 때문에 소중한 사람을 잃은 브루스. 강한 힘을 가지고도 세상의 균형을 위해 아버지의 뜻을 따른 클락. 둘은 영웅이 됩니다. 그리고 각자의 신념에 따라 한쪽은 어둠 속에서 그리고 한쪽은 빛 아래에서 정의를 실현하죠. 그렇다면 두 사람이 싸움을 벌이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도심을 나뒹구는 전투기 한 대, 방향을 틀어 운전하는 브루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대한 우주선이 도심을 파괴하며 추락하는 게 보입니다. 그 아래로 브루스의 차가 맹렬히 돌진하고 있군요. 중심부에 도착해 차에서 내린 브루스, 그리고 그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합니다. 그건 바로 슈퍼맨과 조드 장군의 싸움이었죠. 두 초인의 싸움으로 도시는 완전히 초토화가 되어 수많은 사상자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조드 장군의 레이저가 솟구치면서 빌딩이 통째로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밖에서 그걸 지켜보던 브루스는 급히 직원들에게 대피하라고 하지만 이미 너무 늦은 상태였습니다. 점점 강해지는 조드 장군을 상대로 슈퍼맨 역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었기에 피해는 계속해서 늘어만 갔죠. 무너지는 건물 아래로 달려가는 브루스. 슈퍼맨의 싸움은 점점 치열해집니다. 누구도 개입할 수 없는 둘만의 싸움이 한창 진행되는 사이 브루스는 폐허에 갇힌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그리고 인공위성과 함께 추락하는 슈퍼맨과 조드 장군. 브루스는 지상에서 그 장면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바라봅니다. 쏟아지는 위성 파편과 슈퍼맨의 모습을 말이죠. 그리고 브루스는 생각합니다. 슈퍼맨을 죽여야 한다고.
You're gonna go to war.
작중 브루스의 심리가 직접적으로 드러나는 장면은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슈퍼맨에 의해 멸망한 세상 속 그에 대항하는 자신의 모습을 꿈으로 꾸기도 하죠. 그의 꿈속에서 대부분의 인류는 슈퍼맨의 추종자가 되었고 슈퍼맨은 압도적인 능력으로 브루스를 제압합니다. 배트맨이란 히어로는 슈퍼맨에게 아무런 대항도 하지 못하죠. 그렇게 압도적인 힘의 차이를 두려워한 브루스는 슈퍼맨이 적이 될 가능성을 늘 염두하고 있습니다.
He has the power to wipe out the entire human race, and if we believe there's even a one percent chance that he is our enemy, we have to take it as an absolute certainty.
그 무렵 클락 역시 배트맨에 대한 기사를 보고 그의 존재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게 되는데요. 범죄자의 몸에 낙인을 찍고 마음대로 활개치는 배트맨을 보고는 그에 대한 기사를 쓰기 시작합니다. 슈퍼맨이 아닌 평범한 기자로서 그의 잘못된 심판을 비판하려고 하죠. 그리고 사석에서 만난 브루스에게 배트맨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지만 당연하게도 좋은 소리를 듣지는 못합니다. 더군다나 클락이 쓴 기사는 편집장에게 퇴짜를 맞게 됩니다. 배트맨은 할 일을 하는 것일 뿐이고 단순히 여론의 힘으로 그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었기 때문이죠. 배트맨의 표시가 그려진 방망이로 도둑을 때려잡는 경찰의 그림을 보고서 클락은 고개를 내젓습니다. 기자로서 어떻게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해보려 하지만 사람들은 그를 신뢰하지 않죠.
배트맨이 실현하는 것은 정의가 아니라 판단한 클락, 그리고 단순히 클락이라는 존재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달은 그는 결국 슈퍼맨이 되어 배트맨의 앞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의 목숨을 거두는 대신 다시는 배트맨 행세를 하지 말라고 경고하고는 그 자리를 떠나죠. 그러던 찰나 슈퍼맨은 각종 모함과 여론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청문회에 소집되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 설치한 폭탄 때문에 그 자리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다치게 되죠. 그렇게 클락은 점점 지쳐갑니다. 슈퍼맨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과 슈퍼맨임에도 불구하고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것에 어쩌면 태풍 속에 잃었던 아버지의 희생이 아무런 가치가 없었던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도 하게 되죠. 한편 청문회의 폭발을 영상으로 보던 브루스는 그의 주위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이들의 죽음을 보고 다시 한번 매트로폴리스의 참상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이 틀리지 않았음을 확신하게 되죠. 그렇게 둘은 마치 숙명처럼 같은 말을 내뱉습니다.
We've seen what promises are worth.
No one stays good in this world.
이번에도 역시 소중한 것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물드는 브루스. 그리고 마침내 배트맨은 슈퍼맨을 죽이기 위해 세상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자, 여기까지 잘 보셨나요? 보다시피 두 인물은 각자의 삶 속에서 나름의 신념을 펼치며 영웅으로의 행보를 걸어왔습니다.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가 있는 배트맨은 절대적인 힘 앞에 대항하기 위해 늘 철저히 대비하고 힘겨운 싸움을 벌여왔습니다. 어쩌면 어릴 적 자신의 부모를 죽인 강도의 모습이 슈퍼맨에 빗대어져 그를 더욱 압박하고 있었을 수도 있죠. 당시의 브루스는 총을 든 강도 앞에 한없이 무력했고 지금의 브루스 역시 초인적인 힘을 가진 슈퍼맨 앞에선 그저 먼지에 불과할 뿐이었으니까요. 그렇기에 힘없는 소수자, 더욱이 어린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범죄자에겐 낙인을 찍는 등의 잔인한 수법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활동하며 상대의 공포를 유발시키는 것이 배트맨의 주특기였죠. 그러나 절대적인 힘을 가진 슈퍼맨은 배트맨의 그런 심정을 이해할 수 없을 뿐더러 타인의 삶을 마음대로 심판하는 그의 행동이 정의에 어긋난다고 판단했고 결국 무력으로 그를 제압해버립니다. 사실 스쳐 지나가는 짧은 장면이라 여러분들에겐 잘 와닿지 않을 수도 있지만 클락은 몇 번이나 힘이 아닌 일반인으로서 자신의 신념을 펼치려 합니다. 그러나 곧 그게 쉽지 않은 일임을 깨닫고 자신의 슈퍼파워를 이용하죠. 결국 그런 엄청난 힘을 가지지 못했다면 슈퍼맨 역시 배트맨과 같은 길을 걸었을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내용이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간접적으로 브루스가 우려하던 일이 현실로 펼쳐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죠. 그가 마음만 먹으면 인류를 몰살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관계와 갈등을 통해 필연적으로 싸움을 벌이게 되는 이야기의 진행은 제겐 상당히 흥미로운 주제였습니다. 물론 모든 관객을 만족시킬 수는 없겠지만 배트맨이라는 히어로가 슈퍼맨을 보고서 느끼는 두려움, 그리고 끊임없이 표출되는 그의 심리가 너무나도 실감이 되어 와닿았고, 무엇보다 남발되는 개그 요소가 없다는 점에서 영화의 내용에 더욱 몰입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이 들 텐데요. 두 히어로의 어린 시절과 갈등을 보여주는 것이 배트맨이 슈퍼맨을 살려주는 것에 무슨 상관이 있냐는 물음이겠죠. 그러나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눈치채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영화가 혹평을 받은 가장 큰 이유는 단순히 엄마의 이름을 부른 슈퍼맨 때문에 배트맨의 마음이 돌아서는 것이죠. 하지만 그게 정말로 어이없는 이유와 결말일까요? 제 생각은 다릅니다. 애초에 배트맨이란 존재가 탄생한 것 자체가 가족의 죽음이기 때문에 브루스에겐 마사라는 엄마의 이름이 누구보다 절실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더군다나 슈퍼맨은 이런 말을 꺼내죠.
You're letting him kill Martha!
앞서 설명드리진 않았지만 배트맨과 슈퍼맨이 싸움을 벌이기 전 슈퍼맨의 엄마는 악당에게 납치를 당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슈퍼맨은 협박에 의해 배트맨과 싸움을 벌이게 된 것이죠. 아무튼 갑작스러운 엄마의 이름에 브루스는 혼란을 겪게 됩니다.
Why did you say that name?
배트맨은 초인적인 능력은 없지만 그걸 커버하기 위한 많은 장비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배트맨의 뚜렷한 특징이라고 한다면 철저한 준비성과 뛰어난 두뇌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브루스는 일어날 수 있는 사소한 가능성도 염두하여 늘 그에 대한 계획과 대비를 게을리하지 않죠. 그런 브루스가 과연 슈퍼맨에 대해 단순히 언제든 적이 될 수 있는 위협적인 존재라고만 판단했을까요? 아닙니다. 슈퍼맨은 틀림없이 인류를 위해 수많은 공헌을 했고 그가 있었기에 평화가 유지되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그 때문에 슈퍼맨을 죽여야 한다는 결심을 하기까지 수많은 고뇌에 빠졌을 것입니다. 단지 그를 죽이는 것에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 이런저런 핑계를 댄 것일 수도 있죠. 그러한 브루스의 심리가 영화상에서 완벽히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배트맨이란 존재의 행적을 살펴본다면, 그리고 그의 철저한 머릿속 계산을 생각해본다면 전혀 신빙성이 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리고 비로소 브루스는 상대가 초인의 힘을 가진 슈퍼맨일 뿐만 아니라 자신과 같이 무언가를 잃을 것을 두려워하는 인간 클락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가 창을 내려놓기까지 마치 무언가 말을 하려 하지만 아무런 말도 할 수 없는 혼란스러운 상태를 보여주는 이 몇 초간의 시간이 사실 브루스에겐 천고의 시간처럼 느껴질 수도 있죠. 어찌 보면 어이없을 수도 있는 결말이지만 조금만 깊게 생각해 본다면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결말이기도 합니다. 단지 우리가 그 모든 것을 이해하고 납득하기엔 너무나 갑작스러운 전개이기도 했고 두 거대한 힘이 맞붙는다는 주제에 초점이 맞춰진 탓에 맥이 풀려버린 것일 수도 있죠. 그리고 이어서 슈퍼맨은 이런 말을 합니다.
그 말은 브루스에게 있어 어마어마한 의미를 가집니다. 단순히 어 우리 화해했으니까 내가 너희 엄마를 구해줄게 라는 직설적인 의미가 아닌, 어릴 적 구하지 못했던 자신의 엄마를 이제는 구할 수 있게 된 그가 주저없이 몸을 내던지는 것. 그렇습니다. 배트맨이 온몸을 던져 구한 것은 실제로는 슈퍼맨의 어머니이지만 그의 마음속엔 바로 마사 웨인, 자신의 어머니인 것이죠. 그리고 비로소 배트맨은 마사를 구하지 못했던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배트맨과 슈퍼맨의 싸움은 그렇게 막을 내리고 둘은 정의를 위해 싸우는 훌륭한 동료가 됩니다. 이 리뷰는 어디까지나 코믹스가 아닌 영화의 내용에 기반을 두고 있고 제 생각이 주를 이룬 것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정답이라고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단지 브루스가 마사라는 이름을 듣고 슈퍼맨을 살려준 것이 그의 입장에 있어 얼마나 타당한 것이었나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을 뿐이니까요. 그럼 모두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Pulls you straight down. Earth from a bird's eye view.